목마를 땐. 그다음 뭐야? 도레타. 오, good shot. 빨리 나가, 빨리 나가, 빨리 패스해서 나가.
와. 와.
와우. 서진이 뺏으려 그러니까 다 뚫리잖아. 뺏을. 그렇지. 건우, 건이 나이스. 나가.
와. 와.
야, 서진아, 뺏으려고 하니까 수비가 다 제치는 거야.
미쳤다. 우와, 뭐야. 와.
쟤 왜 저러니? 서진아, 다치겠다, 다치겠어.
오.
어, 저기 크록스 한 명 더 있다. <laughs> 저들 저기 또 크록스가 한 명 더 있어.
어디, 어디요?
크록스, 너 쟤 있다, 쟤마가.
네, 어디요?
야, 너 이제 속 괜찮아?
네.
어? 속 괜찮아?
아, 저 크로스.
<laughs> 쟤도 크록스야. 파울 없이 해.
쟤도 털, 털 크록스.
<laughs> 야, 털 크록스야? <laughs> 나가, 건아 가! 남궁건 나이스! 남궁건! 남궁건 왜 이렇게 잘해? 남궁건.
궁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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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걸.
어, 건이라고 부르면 돼, 그냥.
누구인가?
건이라고 부르면 돼. 쟤넨 나 없이 농구하나 봐, 너 지네끼리. 이거 뭐 이기면, 야, 이거 이거 뭐, 야, 이거 뭐 이기면 뭐, 뭐 상준이?
저 버스 타고 싶어요. 저 운전해주세요. 저 안경, 저 안경맨 형한테 버스 타고 싶은데.
됐고, 너네끼리 했을 때 플레이 더 해보세요. 알겠어요?
저 안경맨, 때리랑 붙이면 안 돼요?
그리고 서로 서로.
저 안경맨 쟤랑 하고 싶은데.
뭐 그래, 그렇게 하자. 그건 말해줄게. 뒤에, 뒤에! 천천히 드리블 해봐. 조율해봐. 뭐야, 그렇게 모여있는 데다 패스를 어떻게 줘.
저 안경 쓴 애 제 이름 뭐였죠?
저 주원이.
쟤랑 하면 안 돼?
아, 그러니까 한 번씩 하고 바꿔줄게. 어, 너네끼리 했을 때 해봐, 더.
버스 가즈아.
자기 수비. 민서가 뺏지 말고 따라다녀. 어, 해봐. 블랙 볼.
어, 우리가 블랙이고 저 상대방 그린.
근데 은서진 왜 하얀색이에요?
저기 우리 유니폼이야 원래.
아, 그래요?
어, 너도 이제 맞출 거야. 아, 이거 너 유니폼 너, 너, 너 번호 정해라 오늘.
아, 저희 막 저 싫어요.
번호. 어?
저, 저 싫, 싫은데.
어 그래 맞추지 마. 자유야 자유.
오늘 대회 나가요?
응?
대회 안 나가죠? 저, 저 대회 가기 싫어요.
응. 왜 대, 대회 안 나오고 싶은 이유가 뭐니?
네?
어.
그냥 가기 싫은데.
어. 안 해도 돼. 네가 마음 내겠다면 돼. 오케이?
<clears throat> 네?
마음 내겠다는 거야.
네네.
마음 내겠다는 거야. 마음 내겠대.
네네.
근데 막 잘하는 애들끼리 나오는 대회도 있고 그냥 재미로 하는 대회도 있어.
네. 저 재미로 하는 대회 할래요.
어, 조, 어, 재미는 재미로 하는 대회가 좀 있으면 막 이벤트도 하고 그런 대회가 있는데 그런 대회 나와.
네.
알겠지?
네?
근데 저런 유니폼을 입어야 돼. 어, 일 번 알겠어요. 우리 일 번 없을걸?
일 번 진석이 아니에요.
아, 준성 있을걸? 있을걸? 내가 이따 말해줄게. 아, 선생님 봐줄게. 야, 선생님 이거 좀 보고 이거 좀만 하고 합시다.
난
번호 내가 번호표 보여줄게요. 나이스 슛. 오! 건아 빨리 나가. 괜찮아. 신경 쓰지 말고 앞으로 뛰어나가야지. 공간으로 뛰어들어가.
오.
돌려서 올리지 말고 쭉쭉 올려 서준아. 어? 삼 점 슛 없어 초등학생. 몰라?
우리가 십육이에요?
아우 그냥 해요. 어.
저 가운데 숫자 뭐예요?
저도 되니까 야 뭔가 해보라고 배웠던 거. 아까 서준아 잽 스텝 너무 좋았어. 어 정현아 너도 오늘 하나 해.
음, 못할 것 같은데.
응 왜? 넓게 퍼져 넓게. 건이 넓게. 그렇지. 어이구 좋아. <laughs> 건 낭, 낭, 낭건 진짜. 어 good shot. 하세요. 패스 받으러 누군가 와줘야 될 거 아니야. 가까이서 누구 받. 어 나이스 민석이 나이스. 바로 움직여. 건이. 어유 좋고. 건아 너무 좋아. 오, 오 민석이. 아 잘했어. 민석아 나이스. 민석아 돌파 좋다. 민석아.
잘했어. 시도를 해봐, 공격을. 못 넣어도 되니까. 너도 알겠어? 건호야, 레이업 슛 해봐. 수비 좋다. 어? 같은 편 반대도 있고. 오, 나이스 슛.
근데 십오가 나오나?
그냥 해. 어, 수비, 아, 수비 좋고. 수비 좋고. 아, 장주원, 아, 주원이는 이 학년 때부터 했잖아. 그렇게 나누지 마세요. 왜 그렇게 나누니?
왜 막 시간 멈췄다고 해요?
오, good shot. 원래 멈추는 거야, 농구는.
왜요?
그러니까 농구는 봐봐. 공이 바깥에 나가면 멈추고요. 그 다음에 파울해도 멈추고요. 어, 슈, 아니, 슛 쏠 때 안 멈춰요. 자유투 쏠 때도 멈추고요. 잠깐만. 앞으로 뛰어나가야지! 민석이 레이업! 어, 좋아. 한 번은 이렇게 뛰고, 두 팀은 뛰고, 다음에, 어, 군, 군건 나이스! 오, 좋아. 많이 늘었네. 이번에 목표가 레이업 슛 한 번씩 하는 거야. 정훈이 공을